아, 방금 자 물을 먹고 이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자, 이 선수가 지금 제가 지금 에, 혼내줘 명령에 의해서 지금 혼났다고 저한테 와서 아, 저를 공격하는 이 미친 녀석이 선, 어, 이백입니다. 저를 공격하는 이 녀석이 아빠한테 혼나고 저를 공격합니다. 자, 오투야 이백이. 자, 이, 이, 자, 선, 선수 준비. 이 라운드 더 해야지. 자, 이 라운드로 어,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선수들 이제 물을 먹었으니까 오투야. 자, 이백이 앞으로. 자, 오투야. 자, 어우야, 새끼들. 나하고 싸우지 말고 니들끼리 싸워. <laughs> 자, 이리 와. 아, 참 재밌습니다. 이게 바로 에, 개를 키우는 재미죠. 자, 조용히, 에, 그러나 아주 격렬하게 에, 소리 내지 않고 싸우고 있습니다. 자, 다시 물을 먹고. 자, 얼마나 행복해 보입니까? 자기 몸을, 자, 에너지를 다 쏟고, 아, 이렇게 에, 새벽 한 시에 에, 자, 격렬한 에, 자, 겨루기를 통해서 자, 아, 스포츠, 아주 건전한 스포츠입니다. 자, 이백이 아, 덕분에 저는 에, 심판 보느라고 새벽 한 시 잠도 못 자고 이렇게 지금 에, 새벽 한 시에 잠도 못 자고 어, 이렇게 지금 경기를 중계하고 있는데요. 자, 아, 이 녀석들이 자, 이제, 에, 물을 먹었고요. 자, 준비해서 이제 이 라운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오투야, 오투야, 네 딸이 너무너무 드세다. 너, 어? 너무 네 딸이 오투야, 이리 와. 네 딸이 너무너무 드세. 자, 오투 이백 혼내줘. 조용, 이백 혼내줘. 조용히, 조용히 혼내줘. 이백 혼내줘. 혼내줘 빨리. 자, 이백이 드디어 꼬리를 내리, 자, 혼내줘 명령에 꼬리를 내리게 한, 내리기 시작하는 이백이 드디어 드디어 쫄기 시작했습니다. 자, 쫄았습니다. 역시, 아, 그러면서 의기양양하게, 자, 우리 오투가, 역시 오투는 명견입니다. 자, 예, 혼내줘 명령에 예, 아주 딸을 예, 혼내주고 있는 이백이. 자, 숨어 숨어 들어가는 이백이. 결국에 이제 submission 경기는 오늘 심야 새벽 한 시 경기는 이백이의 자, submission으로 오투 승. 역시 잘합니다. 그러나 저는 아, 새벽 한 시에 경기를 지금 벌써 어, 십여 분 중계하다 보니까 진이 빠져서 아, 아, 참 걱정입니다. 이제 이, 이 녀석들이 아, 대신에 자, 우리 오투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에 자, 승리를 했고, 우리 자, 그러면 꼬맹이들은 이제 과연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에, 자, 미래의 챔피언들 꿈나무들, 자, 꿈나무를 자고 있습니다. 자, 에, 꿈나무들은 엄마 젖을 먹고 아주 이쁜이들, 에, 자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어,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어, 쑥쑥 자라서 아주, 어, 자, 아이고, 기럭지 보세요. 자, 네, 자, 이 녀석들은 오투 어, 주니어로서 다음 세대에 또 오투의 에, 피를 이어받아서 유에프씨 경기대회 새벽 한 시 유에프씨 경기를 해야 될 녀석들입니다. 아이고, 이 녀석은 그냥 어, 아주, 어, 느긋한 표정을 짓고 있네요. 고추인데요. 자, 저, 저, 어, 잠자는 표정은 아주 오묘합니다. 오호, 이 녀석은 뒷다리를 쭉 뻗고, 어, 쭉 뻗고 자고 있고, 아이고, 어, 꿈을 꾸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자, 몸을 들썩들썩 거리면서 꿈을 꾸고 있습니다. 자, 아, 엄마. 예, 방금 이 녀석들 밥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고, 예, 지금, 어, 자, 써니의, 예, 예, 케어를 받아서, 자, 자, 아주 편안하게, 예, 자고 있고요. 자, 자, 몇 마리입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마리가, 자, 이렇게 아주 쭉, 아주 콩나물 크듯이 쑥쑥쑥쑥쑥 자라면서 하루하루가 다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꼬물이들. 자, 이빨 한번 볼까요? 이빨이 났을까요? 과연 이빨이 났을까요? 아이고, 이가 아주 날카로운 이가, 에, 났네요. 자, 이가 나, 이가 났어. 기다려. 이가 났어요. 어? 이가 났어, 이가. 와, 이 녀석, 그러니까 엄마 젖이 저렇게, 에, 빨갛게, 에, 이가 나니까 젖이 아프죠. 아이고, 이 녀석은. 에, 자, 네. 이거는 십구 금, 어, 자료입니다. 아, 이 녀석 아주 자는 표정하고 기, 기묘합니다. 아, 그러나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표정으로 엄마 젖을 먹고, 어, 편안하게 잠에 빠진 녀석들. 자, 이 녀석들은 아, 금세 유에프씨를 띄고 애기들 밥을 다 뺏어 먹고 있네. 이제 영양가 높은 이유식을, 아, 이, 이 녀석들이 이제 운동선수들이기 때문에 잘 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이 쪄서 돼지 아닌 돼지. 자, 아주 돼지입니다. 그러나 좀 전에 보셨다시피, 예, 몸놀림은 아주 날쌔입니다. 자, 우리, 예, 산모 써니 지극정성으로 애들을, 자, 이 녀석은 밖으로 지키러 왔습니다. 지금 예, 집 밖으로 지키러, 어, 자다가 일어나서 지금 지키러 왔고요. 어, 어, 어? 이 녀석은 지금 자면서 지금 잠꼬대를, 어? 자, 잠꼬대를 하고 있어서 왔더니, 예, 그렇지. 예, 잠꼬대를 하고, 어? 자, 이제 이 녀석도 좀 편히 자라고 자리를 좀 비켜줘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경기는 자, 일 부, 이 부에 걸쳐서 새벽 한 시 경기, 자, 저 풀타임으로 자, 중계를 좀 했고요. 자, 전혀 트릭도 없고, 자, 편집도 없고, 자, 날것 그대로의 방송인 오툰의, 예, 라이브, 어, 유에프씨 경기, 예, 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